It's mpman.
자, 반갑습니다. 레트로 게임의 가치라는 구독자 여러분들, 엠피맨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PC엔진 미니 오십팔 가지 게임에 수록되지 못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PC엔진의 명작 수작 게임들을 저 엠피맨의 추천으로 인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PC엔진에 대한 인식이 많이 없으셔서 그 사실이 너무 안타까워 레트로 게임 유튜버 입장인 저로서는 여러분들께 PC엔진의 과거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그런 시리즈로 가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PC엔진에 대한 여러가지 수작 게임들을 한번 저와 함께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좀 더 저를 좀 가까이 보고 싶다는 요청들이 너무 쇄도해서
It's mpman.
자, 그럼 PC엔진 미니 오십팔 가지 내장 게임에 수록되지 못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PC엔진 명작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일 부, 이 부 영상을 아직 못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쪽 상단 링크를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손손투입니다. 캡콤에서 만든 아케이드 게임 블랙 드래곤의 그래픽을 수정해서 손오공으로 만든 액션 알피지 게임이죠. 손손이라고 하면 천구백팔십사 년 캡콤의 회사 창립과 동시에 만들어진 데뷔 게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작인 런닝 액션 게임과는 달리 정식 후속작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바뀌어서 그 관련성이 조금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사실상 제목만 바꾼 게임이라고 평가하고 싶지만 게임 자체가 재미있고 동전을 모아서 숍에서 능력치를 업그레이드하는 등 액션 알피지적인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슈퍼 원더보이, 몬스터 월드와 비슷한 감각으로 플레이하시기 좋은 게임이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토믹 로보키드 스페셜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이색적인 슈팅 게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케이드용 횡스크롤 슈팅 게임을 가정용 PC엔진으로 이식한 버전으로 이식하는 과정에서 제목에 스페셜이 추가된 작품이죠. 이 게임의 특징은 일단 한눈에 봐도 느끼시겠지만 기체가 좀 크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슈팅 게임에 있어서 넓은 시야 확보가 중요한데 이 게임은 그런 면에 있어서 조금 답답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완전한 슈팅 장르라고 보기엔 조금 어려운 것이 제가 이색적인 슈팅 게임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게임은 기본적인 룰을 따르지만 약간 어드벤처 형식의 장르성도 띄우고 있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앞으로 강제 진행하는 단순 슈팅 게임이 아니라 여기저기 자신의 길을 찾고 다니면서 미션을 클리어해 나가는 조금 독특한 게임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종류의 샷을 전환하면서 적재적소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업소용과 다르게 라이프젤을 채용하는 변경점이 있죠. 따라서 작은 키드 로봇의 모험과 여정, 어드벤처 장르라고 생각하면 좀 이색적인 슈팅 게임이라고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신 영웅전 와타루입니다. 일본 선라이즈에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제작한 애니메이션으로 초등학생인 와타루가 류진마루와 함께 이 세계로 날아가서 이 세계를 지킬 용사가 된다는 이야기죠. 주역 메카인 류진마루는 에스디로 이등신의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구성은 이후 비슷한 스타일의 판타지 로봇 만화로 이어집니다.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을 게임화하는 것은 그 당시에도 흔한 유행이었기 때문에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만들었죠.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매우 생소한 애니메이션일 수도 있지만 일본에선 아직까지 현역으로 나오고 있기에 매우 유명한 역사가 깊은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꽤나 인기가 좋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초마신 영웅전 와타루 종영 이후 이십이 년 만에 나오는 신작 애니메이션이 등장 예정이라 많은 관심이 쏠리는 만큼 국내 게이머들에게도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야와라입니다. 일본에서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출판 만화로 연재했던 당시 인기 있는 연재 만화 원작의 게임이죠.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왔으니 말 뭐 다 했죠. 이 작품은 유도 선수로서 성장을 그린 작품이라기보다는 유도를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온갖 사건과 에피소드를 겪으면서 철부지 여고생이 사회인으로 성장하는 주인공 야와라의 정신적인 성장을 다룬 작품입니다. 구십 년대 초 원작 만화와 애니메이션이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게임과 만화를 동시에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야와라의 원작 만화를 좋아하시는 팬분들이라면 다른 닌텐도나 세가의 기종에서 볼 수 없었던 PC엔진 기종의 특징인 원작 스토리 자체를 즐기는 게임 형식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비주얼 씬과 게임 스토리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즐기면서 게임하는 느낌도 듭니다. 요즘 이런 류의 한편의 만화를 보며 즐기는 감성의 게임을 찾아볼 수가 없어서 이 당시 따라올 수 없는 구십 년대 만화 진행 방식 게임이 그리워지곤 하는데요. PC엔진의 디지털 코믹 형식 어드벤처 게임으로 두 번에 걸쳐서 게임화가 되었습니다. PC엔진 씨디롬으로 발매된 덕에 풀 음성 지원이 되었고 일 탄에서는 플레이어가 마츠다 코사쿠가 되어서 원작 일 권에서 육 권까지의 분량을 이끌어가며 이 탄에서는 플레이어가 이토 후지코가 되어서 원작을 이끌어가는 내용입니다. 당시에 해적판에서 야와라를 많이 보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텐데요. 그때의 감성을 생각하신다면 한 번쯤 만화를 보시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트리트파이터 투 챔피언 에디션입니다. 야, 드디어 나왔네요. 자, 피씨엔진으로 발매된 아케이드용 스트리트파이터 투 후속작인 대쉬를 이식한 버전으로 아케이드의 사운드를 그대로 채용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게임이었죠. 이 년 전 이 게임에 대한 상세한 리뷰를 위해 여기 상단에 올려놨으니 궁금하신 분은 엠피맨의 스트리트파이터 투 대쉬 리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작의 스트리트파이터 투는 슈퍼 패미콤으로만 이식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작의 히트 덕인지 당대 삼 대 메이저 콘솔이었던 슈퍼 패미콤, 메가드라이브, 피씨엔진으로 모두 이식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피씨엔진은 대쉬만을, 나머지는 대쉬와 터보 이렇게 합본을 이식하게 되었죠. 아, 매체는 이십 메가 휴카드로 슈퍼 패미콤판 터보보다 먼저 이식된 작품으로 용량도 휴카드 중에서는 역대 최고였는데 덕분에 로딩이 없어서 쾌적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서 호평이었습니다. 이식 수준 역시 슈퍼 패미콤판에 지지 않을 정도로 뛰어났었죠. 피씨엔진판의 하드웨어 한계로 인해서 배경이 다중 스크롤되지 않고 단일면으로만 되어 있다는 점도 피씨엔진판의 특징이며, 피씨엔진의 패드는 기본적으로 이 버튼이었기 때문에 이 버튼과 런 버튼을 이용해서 삼 버튼을 유지한 채 select 버튼을 통해서 펀치와 킥을 전환해야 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해야 했기 때문에 사실상은 육 버튼 패드가 불가피했죠. 엔이씨에서는 이 게임을 위해서 피씨엔진용 육 버튼 에비뉴 패드를 만들었을 정도로 그 당시 스트리트파이터 투의 존재 자체는 하늘을 찌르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게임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작품인 만큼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전설적인 존재 스트리트파이터 투 대쉬 피씨엔진판의 이식성이 뛰어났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알타입입니다. 횡스크롤 슈팅 체계를 완성하여 기체 주위에 방어막을 형성하는 포스와 파동포라고 불리우는 모아쏘기, 다양한 무기와 옵션의 변화 등 슈팅 게임을 한 단계 진일보시킨 것으로 평가받는 명작이죠. 난이도가 어렵고 암기 형식의 슈팅 게임이었지만 당시로서 일반적인 비행 슈팅에서 볼 수 없었던 특유의 그로테스크한 분위기와 그래픽에 당시 많은 분들에게 비주얼적으로 충격을 주었던 게임이었습니다. 피씨엔진으로 이식이 되었는데 휴카드 버전은 게임 하나를 둘로 쪼개서 일 스테이지부터 사 스테이지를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 파트 원으로 출시했고, 오 스테이지부터 팔 스테이지까지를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삼일 파트 투로 따로따로 출시했었던 정말 이상한 형태의 발매 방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일본 피씨엔진이 아닌 천구백팔십구 년에 내놓은 북미판인 터보 그래픽스 십육 휴카드 버전은 일본판과는 달리 온전한 하나의 완전판으로 제작이 되어서 놀랐었죠.
자, 원더모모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남코에서 만든 게임으로 원래는 아케이드에서 남성 유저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가정용으로 이식된 사례입니다. 미소녀가 주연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이에 흥행성을 내다본 남코의 그 시절 영업 전략이 돋보였던 게임이었죠. 가수, 특촬계, 아이돌인 슈퍼아이돌 원더모모가 특설 무대 위에서 정의의 여전사로 연기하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킥으로 적을 해치우다가 회오리가 나오면 유니폼으로 바뀌면서 변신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링을 사용한 공격을 할 수 있게 되죠. 이 게임을 보시면 어딘가 특이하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 이 자체가 연극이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스테이지 시작이나 끝이 각각 개막, 폐막 기믹으로 되어 있어서 게임 내에서도 실제 상황이 아닌 연극 연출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재미있는 설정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게임답게 난이도가 좀 어려운 편인데요. 적들의 공격 패턴이 다양하고 각도 또한 다양해서 게임 진행이 후반부로 갈수록 패턴을 잘 이해하고 피하셔야 됩니다. 약간 모에스러운 요소가 좀 있는 편인데 남성 유저들을 겨냥한 만큼 주인공 모모의 각종 서비스 씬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작진들이 정말 노리고 열정적으로 만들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가정용으로 이식된 PC엔진 성능상 아무래도 원작 아케이드판보다 스테이지가 조금 줄었는데 아케이드에 없었던 스테이지 클리어 후 나오는 일러스트들이 추가되어 이식되었는데 당시 은근히 고퀄리티라서 오히려 팬들에게 있어서 구매 소장 가치가 높아졌죠. 모모 팬들 혹은 약간의 사랑스러운 미소녀 캐릭터의 귀여운 액션 연극을 선호하시는 분들 또는 모에적 요소가 조금 있는 게임을 원하신다면 꼭 해보셔야 될 게임입니다. 네, 더블 드래곤 투 리벤지입니다. 아케이드 게임 더블 드래곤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을 PC엔진으로 이식한 작품이지만 완전히 리뉴얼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블 드래곤 일 편이 업소용 뿐만이 아니라 가정용으로 이식된 모든 기종에서 대박을 치고 PC엔진에서는 원이 아닌 투로 바로 제작이 되었었죠. 주인공 두 형제 빌리리와 지미리는 적들의 공격에 의해서 당한 마리아의 복수를 하기 위해 전면전에 나선다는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케이드판을 이식했지만 스테이지 구성이나 비주얼 등이 많이 바뀌어서 사실상 투 리메이크라고 볼 수 있는 게임 수준으로 바뀌었죠. 뿐만 아니라 PC엔진의 괴물 스펙을 활용해서 중간 데모 및 비주얼 씬과 함께 성우를 고용해서 넣은 풀 보이스 연출로 단순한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의 스토리적으로 풍부한 몰입감을 주었으며 적을 때리는 소리, 비명, 타격이 입혀지는 소리 등이 전체적인 사운드 임팩트 효과가 매우 뛰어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매우 높은 평가를 주고 싶은, 개인적으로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와 더불어서 가장 좋아하는 PC엔진판 완성도 높은 더블 드래곤 투였습니다. 기본적인 투 감각으로 즐길 수 있되 완전 새로운 느낌의 투의 세계관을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죠.
참고로 이 게임은 현재 PC엔진 게임 중에서도 굉장히 고가의 프리미엄으로 거래되고 있는 레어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게임에서는 더블 드래곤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팬들에게 반전 요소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폼핑월드입니다. 미첼이라는 회사가 제작한 퍼즐 액션 게임으로 어느 오락실에서 구십 년대 초 많이 가동되고 있던 퍼즐 게임 중 하나였죠. 좌우 방향을 이동해서 사다리를 탈 수도 있고 버튼을 눌러서 풍선을 터뜨리는 작살을 발사할 수도 있었죠. 작살은 기본적으로 아래에서 발사해서 위에 있는 풍선을 터뜨리며 천장에 닿기 전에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후퇴하기 전에 설치한 작살로 풍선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풍선 분열 게임의 정석으로 바닥에 튕겨 포물선을 그리는 풍선을 터뜨리면 그 풍선이 작아지면서 두 개로 나뉘어지고 가장 작아진 상태에서 터뜨리면 그 풍선이 완전히 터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에 있는 모든 풍선을 완전히 터뜨리는 게임인데 여기서 풍선 패턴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가 떨어뜨린 자리에서 분열하기 때문에 낮게 튀는 작은 풍선이 몇 개 겹쳐져서 움직이게 되면 풍선 밑으로 통과하지 못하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되죠. 오락실의 감각을 어느 정도 충실하게 재현해 놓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접근성도 편리했기 때문에 테트리스나 뿌요뿌요 같은 게임을 즐기시기에 좀 식상함을 느끼셨다면 피씨엔진판으로 이식된 폼핑월드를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가부키 일 도 양단입니다. 이번에는 좀 신선한 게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천해마경 시리즈의 캐릭터들을 이용한 대전격투 게임인데요. 보통 닌텐도 패미콤, 슈퍼 패미콤 쪽에 드래곤 퀘스트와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가 있다면 천해마경 시리즈는 피씨엔진을 대표하는 알피지로 그 인기가 상당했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 구십 년대 초중반 당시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로 오락실에는 대전격투 게임 열풍이 불어닥치면서 자사의 천해마경 캐릭터로 대전격투 게임을 만들었다는 것이 바로 이 천해마경 일 도 양단입니다. 사실 비슷한 시기에 허드슨은 에스엔케이 아케이드 엠브이에스 기판과 네오지오 콘솔로 제작한 바 있는 대전격투 게임 천해마경 진전이란 게임이 있었는데요. 피씨엔진을 잘 모르시거나 심지어 피씨엔진을 아시는 분들조차 네오지오로 제작되었던 그 대전격투 게임이 더 유명했기 때문에 이 게임이 좀 묻힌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게임은 놀랍게도 풍운 가부키전의 후속작으로 스토리가 연결이 되며 전작의 알피지였던 거에 비해서 이쪽은 대전격투가 장르인데 네오지오로 제작된 게임과 비교할 수는 없었지만 생각보다 캐릭터들의 움직임의 프레임 수가 높아서 가정용 대전격투 게임으로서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캡콤이나 에스엔케이와 같이 대전격투 제작에 대한 노하우가 많이 없는 허드슨이긴 하지만 네오지오로 제작된 천외마경 전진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어느 정도 제작 실력은 있는 듯 하죠. 피씨엔진에서도 팔 비트의 게임기로서 낼 수 없는, 즉 피씨엔진의 사양으로 최선을 다할 만큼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제작 연도를 보면 더욱더 놀라운데 무려 천구백구십오 년도 작품입니다. 당시 팔 비트 게임기를 넘어서 십육 비트 슈퍼패미콤과 메가드라이브도 슬슬 끝물로서 닌텐도 측은 슈퍼패미콤에서 차세대기 삼십이 비트 머신인 닌텐도 육십사를 준비 중이었으며, 세가 측에서는 이미 차세대기인 삼십이 비트 머신인 세가 새턴이 발매해서 한창 달리고 있던 현역 시절에 피씨엔진은 아직도 팔 비트 게임기로서 이 정도의 대전격투 게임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놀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피씨엔진은 아직도 팔 비트 게임기로서 씨디 매체를 이용했기 때문에 사운드와 풀 보이스 면에서도 당연히 슈퍼패미콤과 메가드라이브보다 우수했으며, 천외마경을 알피지로만 생각하시는 분이 안타깝기에 네오지오용 대전격투가 아닌 피씨엔진에서도 대전격투 게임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자 의외의 격투 게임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참고로 스트리트파이터 시리즈와 같이 육 버튼을 이용하기 때문에 PC엔진 육 버튼 패드 전용으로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란마 이분의 일입니다. 뭐 너무 유명해서 다 아시겠죠? 천구백팔십칠 년 일본 원작 출판 만화로 찬물을 뒤집어 씌우면 여자가 되는 남고생 격투가 란마와 약혼자 아카네를 중심으로 다양한 개성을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사건을 일으키면서 벌어지는 작품입니다. 란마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일본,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인기 만화였는데요. 피씨엔진에서는 원작의 내용을 바탕으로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란마 시리즈는 피씨엔진에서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명한 것은 빼앗긴 신부편, 원조 무차별, 격투류가 있는데, 이 란마는 초창기 란마 게임으로서 원작의 스토리를 그대로 볼 수 있으면서도 중간중간에 미니게임과 횡스크롤 게임이 더해져서 단순히 보는 것에 그치는 PC엔진 애니메이션 게임들이 즐비한 마당에 유저가 게임 참여가 더 많은 게임이라고 볼 수 있어서 선정했습니다. 선택 문항이 고르는 것이 아닌 액션성이 가미된 게임이라 원작 스토리는 스토리대로 즐길 수 있으면서도 액션 게임성이 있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란마 팬이라면 원작 팬을 즐기면서 게임을 즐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원작 만화를 못 보셨거나 띄엄띄엄 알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PC엔진 란마 게임을 해보시면 원작의 스토리라인을 즐기면서 게임 참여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기기괴괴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타이토에서 발매한 아케이드 게임을 피씨엔진으로 이식한 작품인데요. 뉴질랜드 스토리를 만든 쿠마가야 연구소에서 만든 게임으로 귀여운 캐릭터 이미지 때문인지 아직까지 인기가 있는 게임입니다. 무녀 사요를 조종해서 요괴들을 퇴치하고 칠복신을 구출하는 내용으로 일본의 전설에 등장하는 요괴들이 주로 나오는 등 일본 문화의 색이 강한 것이 이 게임의 특징이죠. 부적을 발사하거나 먼지털이봉으로 근접 공격과 적들의 탄환을 방어하는 용도로 잔재미를 주던 이 게임은 추후 엠에스엑스, 패미콤, 슈퍼 패미콤 등 여러가지 기종으로 이식된 이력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피씨엔진이 아케이드와 거의 동일한 그래픽과 환경 루트 분기 등의 추가가 이루어진 가장 오리지널에 근접하면서도 뛰어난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당시 닌텐도 슈퍼 패미콤이 잘 나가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가정용 게임기에서는 슈퍼 패미콤판이 더 유명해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 하지만 이 피씨엔진판으로 발매한 이 작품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PC엔진 미니에 수록되지 못했던 명작, 수작 게임들을 엠피맨이 추천해서 소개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삼 부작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재밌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 당시 피씨엔진은 업소용 게임들의 이식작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하나같이 메가드라이브와 슈퍼패미콤보다 이식률이 뛰어나서 정말 아케이드 머신이라고 할 정도로 퀄리티가 높은 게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오히려 액션성과 업소용 아케이드 게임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피씨엔진의 선택은 정말 필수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피씨엔진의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엠피맨의 영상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흥미로운 레트로 게임 스토리 엠피맨을 구독하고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See you!